언제든지 놀러오세요.
언제든지 놀러오세요.
삼남매 나라.
삼남매 나라. 첫째, 시아.
둘째, 시우. 셋째, 시우.
오늘은 무인도에서 살아남기.
연남기.
벌써 해가 지는데?
용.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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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하냐? 지금 어떡해? 아, 일단 빨리 먹을 거부터 구하자.
어떡해.
밤이 되면 찾을 수가 없어. 누가 먼저 말할래?
너는 연락하고 있을게. 안녕. 언니, 언니 혼자 갔다 와.
아이씨, 나빴어. 아, 그건 아니지.
도망가. 바다 좀비 있단 말이야.
가위바위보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오케이, 너희들이.
가위바위보. 아, 아, 싫어.
나이스. 응, 갔다. 아니다, 언니랑 같이 가.
바다 좀비 있어요.
셋.
셋. 갔다 와.
아이씨, 나 뭐해.
알겠다, 알겠다, 알겠다.
야, 해 엄청 빨리 지고 있어.
언니, 그니까 빨리 올라와! 해가 지면 그때 가자.
모래나 캐.
누나, 우리 바로 앞에 엔더맨이랑 거미가 소환됐어.
이런 씨, 하필 무인도에 생. 나무 많이 캐와.
음.
그거 그 화로? 아무튼 그런 거랑 또 그 엔더맨 못 찌르게.
아니, 언니 작업대가 있어야지, 작업대!
아, 그 그렇게 작업대 필요하면 나무가 필요한 거 아니야?
와! 와! 아니!
아, 시우야!
밑에! 와!
여러분, 모래 하나만 잘못해도 이렇게 돼요.
Creeper 있어?
어, 빨리 대충 지어야 돼. 밤이야.
좀비가 있는데? Creeper랑?
아이씨. 아, 우리 안전한 데 만들었어. 너만 오면 돼.
얌.
우리도 거기 있는 데로 가볼까?
응, 가다 죽어. 화살을 좀 받아.
떠나는 거야. 상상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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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해서. Oh my 깜짝아.
여러분, 우리 언니 진짜 음치시요.
<laughs> 편집.
예쁘게 킵해.
야, 다 세 마리나 있어. 빨리 죽여.
이제 아침이다.
왜?
오빠.
어? 멍멍이다. 야, 멍멍이 필요한 거 아니야? 이 정도면?
돼지다! 언니, 한 마리는 언니가 잡아 두 마리 있어.
두 마리? 거기 있어?
어, 고기.
응.
어, 고기 얻었다. 여기 나무 엄청 많아.
아니, 한 마리. 너 어디야?
두 개.
왜 우린 같은 곳에 있는데도? 아, 돼지. 야, 먹을 거 엄청 많아.
야, 나 좀 씨앗 좀 캐야겠다. 그래, 합쳐서 세 개.
응. 언니 도끼 만들었어.
그래, 잘했다.
응? 나무 계속 캐자.
여기서 캐고 오자. 가까운 데만.
어, 그래. 이따가 내가 계단 만들게. 언니, 가까운 데는 여기잖아.
철, 철.
알아. 여기 캐다 보면은 석탄도 구해야 되는데.
나 배고픈 세 칸으로 다.
어, 난 아직도 백인데.
어, 그러면 시은아, 너 시은도 순간이동해서 어?
응? 응.
먹, 먹을 거 좀 주고. 석탄도 없어?
세 개, 세 개. 가자.
나 두 세트 캔다, 그것도.
오.
두, 두 세트 반만 캐고 갈게.
이 무인도 확실히 좋네. 멍뭉이까지 있고 동물까지 있는 완벽한 무인도야. 이런 무인도가 있었어? 철이다. 아, 진짜 또 작업대로 가야 되네. 어, 야, 해진다. 얘 빨리 가자, 시우야. 빨리 모여, 모여. 아, 돼지다. 이제 돼지 잡고 가자.
뭔가 언니, 밤이야, 밤!
아직이야. 괜찮아. 몬스터 아직 안 나왔는데. 도착했어? 야, 다시 빨리 돌아와. 너 돌아오고 있어? 응? 야, 저 땅은, 저 땅은 몬스터가 너무 많이 나타나. 살 수가 없어. 아침에만 살 수 있지. 위로 올라가 있어야지. 이 잠깐 여기 살아있어야 돼. 쉬울 때까지. 배고픔 뭐야?
응? 어.
너 어디야?
나 어딘가에 있어. 금방.
빨리 와.
우리 걱정한 적 없는데.
빨리 와, 시우.
스켈레톤 우리 누나 동생을 건들지 마라!
어, 시우! 어, 시우!
언니!
야.
아! 내 거야, 그거 나무 내 암냠냠냠냠.
야, 내 거야!
아니, 이때야 빨리 가자.
꼭.
빨리 들어가야 돼. 문 만들었어?
어, 나 내가 세, 세 개 문 만들었어.
막판은, 막판, 막.
어, 죽였어.
자, 시.
여기 파. 자, 잘 들어가.
떠올게.
어, 응, 나도 같이 가.
너가 터져.
아! 진짜네.
나도 가져.
아, 뭐 하냐고.
아, 나.
다 들어. 아, 아무래도 일단 파. 나 팠어, 팠어, 팠어.
아, 이 내가 판 거야.
내가 팠는데?
아, 내가 판 거야.
목숨 걸고 내가 팠음. 편집본 보여줄게.
하지마!
뭐야!
아, 작업됐다. 오빠가 버리자.
오이에 더. 어? 빛 보여.
빨리 올라와.
어, 빛이 여기였잖아. 계단이 있어, 여기. 계단 있어.
아, 빨리 올라와.
계단이 있는데.
그래 있으면 빨리 올라와.
아, 내려가는 계단이 있다고.
피가 두 칸 안 남았지.
어? 이거 뭐야?
아, 그거? 그런 게 있다.
우와, 신기해. 오, 많아.
살았다. 시오 hi.
Hi, 나, 나 여기서 좀 막 건물도 많이 캐고 있을게.
어, 닭이다. 역시 여긴 생물체가 많아.
언니는 거기서 살아.
하지만 밤에는 싫어. 석탄 거기 있어?
어, 두 칸을, 아, 이사자한테 두 칸, 어.
아, 근데 있어서.
이사자한테 한 대 맞아서 두 칸이나 달았어. 이사자 왜 이렇게 세?
일단 물, 우리, 우리 반대쪽으로 갈게.
아! 어찌 수고하셨습니다. 저기 있었어, 아니야?
우와. 아, 됐어, 됐어. 이제 물, 물고기 더 죽여야 돼.
동격!
있어서 지금 우리 안 보고 있어.
이사자 나 왜 죽었지?
어, 석탄이다! 아, 숨 쉬어야지.
숨어간다. 어. 얘 뭐야?
나 지금 죽어?
뭔 개생명체 얼굴.
아! 아, 죽었어!
나, 나 그냥 죽는다.
언니 이사크한테 죽어.
나, 이, 나 이차차한테 죽은 게 아니라 숨 못 쉬어서 죽었어. 어? 내 물건 다 있네? 뺑. 들어가 볼까? 너희만 왜 갑옷 입냐?
나는 물속
왜 물속이야?
아니고 동굴.
왜 동굴이야?
동굴이
야! 좀비가 물 마시고 왔어! 아! 아! 죽었어! 어.
너 사망.
모두 사망.
안 돼, 나 나야, 내 나야!
영상을 재밌었으면 구독, 좋아요, 부탁해!